청주에서 최고의 수익률을 보여주는 건물을 소개해드립니다. 수익률이 무려 절충하기 전에 십일 점 팔오 퍼센트가 나오고요. 월 수익이 이천오십구만 원. 병렬식 주차가 아니기 때문에 진출입이 상당히 용이합니다. 주차할 때도 굉장히 편하고요. 지금 조망도 앞쪽 건물은 삼 층이기 때문에 뻥 뚫려 있죠. 모두 다 세라믹입니다. 세라믹으로 고급스럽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막힘없는 전망 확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천장을 보시면요, 정말 격자 형태로 간접 조명을 은은하게 넣어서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주방도 보시면요, 이 아일랜드 식탁이 상당히 큰 규모입니다. 이 부분이 모두 다 이태리 세라믹입니다. 장이 상당히 큽니다. 상당히 크게 이제 한샘에서 나오는 시그니처 라인으로 모두 다 붙박이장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정말 대저택에서나 볼 수 있는 세면대 구성입니다. 보통 한 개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안녕하세요, 장준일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청주에서 최고의 수익률을 보여주는 건물을 소개해드립니다. 수익률이 무려 절충하기 전에 십일 점 팔오 퍼센트가 나오고요. 월 수익이 이천오십구만 원, 이자를 제외해도 순수익이 천사백구십칠만 원입니다. 우리 건물 바로 앞쪽으로 여기 대로변이 있죠. 대로변 보시면 이 대로변을 통해서 산업단지로 가는 통근버스가 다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건물, 우리 건물 주변이 산업단지 직장인의 수요로 인기가 굉장히 많죠. 산업단지를 차량으로 일 분이면 갈 수 있으니까 정말 우리 건물 입지, 임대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된다고 말씀드립니다. 일 층에는 상가와 그리고 원룸 한 개, 반투베이 한 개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상가부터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기 쭉 들어오시면 길쭉한 형태로 구성이 됩니다. 안쪽까지 구성이 되는데 바로 안쪽으로 상가가 화장실이 지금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한번 면적 보여드리고요. 크기가 크지 않다 보니까 임대가도 낮습니다. 그래서 소형 상가는 임대가 대형 상가보다는 원활하게 되기 때문에 임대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또 이게 원룸 샘플방이 있죠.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왼쪽에 신발장이 있고요. 오른쪽이 주방입니다. 당연히 풀옵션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왼쪽에 여기 중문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넓어요. 이쪽에 보시면 반대쪽에서 끝까지 한번 보여드립니다. 왼쪽에 에어컨 뭐 다 있습니다. 에어컨부터 세탁기, 건조기, 티비, 전자레인지 모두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바닥도 이렇게 면적을 보여드립니다. 데코타일 시공이 되어 있고 상당히 넓게 구성이 되어 있죠. 안쪽으로 주방 마감이 되어 있고요.
정말 이 정도 옵션이면 직장인분들 정말 몸만 들어오시면 됩니다. 모든 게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임대는 뭐 다 잘 되고요. 화장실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냉장고까지 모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인덕션 그리고 하츠, 후드까지 모두 구성이 되어 있고요. 주차 가는 대수도 왼쪽부터 오른쪽 안쪽 끝까지 이어집니다. 주차장 가는 중간에 왼쪽에 주출입구 현관 구성이 되어 있고요. 주차는 열네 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안쪽 끝까지 구성이 되어 있고, 바닥도 보시면 보도블록으로 모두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일반적인 콘크리트가 아니라 모두 보도블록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분리수거함도 앞쪽에 설치가 되어 있고요. 병렬식 주차가 아니기 때문에 진출입이 상당히 용이합니다. 주차할 때도 굉장히 편하고요. 그리고 우편함도 여기 오른쪽 에스유브이 뒤에 자리 잡고 있는데요. 이 우편함 기준 왼쪽에 이 콘센트 보이죠? 이 콘센트. 이 콘센트를 통해서 차 후에 전기차 충전기도 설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뒤편으로 조경이 있죠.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건물 후면부는 포천석으로 구성이 됩니다. 건물 외관은 이제 사마 대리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해배단 단가가 십사만 원 이상의 최고급 대리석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모두 대리석, 포천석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주출입구 기준으로 앞쪽, 앞쪽으로 커튼월까지 고급스럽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들어오시면 바로 왼편에, 왼편에 계단 밑에 창고 있고요. 쭉 들어가면 지금 눈에 보이시는 대리석 모두 건물 외관과 동일한 사마 대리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여드리면 모두 다 최고가로 사마 대리석 시공이 되어 있고요. 여기 위쪽에도 목공을 시공하여서 정말 고급스럽게 설치하였습니다. 왼쪽에 씨씨티비도 열여섯 개가 지금 구성이 되어 있죠. 건물이 크다 보니까 씨씨티비도 상당히 많은 대수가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엘리베이터 앞쪽으로 지금 반투베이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들어오시면 오른편에 신발장 구성이 되어 있고요. 바로 앞쪽으로 중문이 있습니다. 중문 시공되어 있고 이렇게 한번 보여드립니다. 원룸과 투베이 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도 굉장히 넓네요. 이렇게 한번 보여드립니다.
풀옵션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이 안쪽에 붙박이장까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붙박이장 구성이 되어 있고 컨셉은 동일합니다. 동일하기 때문에 조금 전에 보셨던 원룸과 같은 컨셉인데 큰 규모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간접 조명 잘 들어오고 있고요. 엘리베이터도 대형 엘리베이터 현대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건물 규모에 맞게 현대 엘리베이터 십이 인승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절충하기 전에 수익률이 무려 십일 점 팔오 퍼센트입니다. 이 층은 원룸 세 개, 그리고 투베이 일곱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왼쪽 끝에서부터 맞은편 끝까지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정말 넓죠? 복도가 시원시원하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건물 규모에 맞게 정말 동선 겹치지 않게 깔끔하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초대형 상가주택입니다. 우리 건물 같은 경우에는 대지가 제가 반복적으로 말씀드리는데 이만한 크기의 대지를 확보하기도 어렵습니다. 근데 이만한 땅에 이렇게 대형 상가주택을 지은 우리 건축주분께서 정말 애를 많이 쓰셨는데요. 그에 맞게 퀄리티도 굉장히 훌륭하게 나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삼 층 같은 경우에는 지금 동일하게 원룸 세 개, 투베이 일곱 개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지금은 또 청소를 하고 있기 때문에, 청소하고 있기 때문에 잠깐 한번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약간 정리가 안 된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청소 중입니다. 지금 현재. 들어오시면 바로 오른쪽에 신발장 구성이 되어 있고요. 삼연동 중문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투베이 샘플방입니다. 모두 다 풀옵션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영림 프라임 샤시로 이중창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아트월까지 시공이 되어 있고 티비부터 당연히 모두 다 풀옵션으로 구성이 되어 있죠. 맞은편에 삼성 벽걸이 에어컨까지 다 시공이 되어 있고요. 주방 모두 다 풀옵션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삼성으로 세탁기 건조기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인덕션, 후드까지 모두 하츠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욕실도 환기창 구성이 되어 있고요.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네요. 여기는 이제 침대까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침대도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샤시장 크게 구성이 되어 있고 여기 앞에 서원초등학교가 보이네요. 서원초등학교 바로 옆에 위치하여 있습니다.
붙박이장 큼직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 면적도 적당합니다. 요즘은 임차인분들께서 위치 제일 먼저 보고요. 위치 플러스 신축, 그 두 가지를 제일 먼저 봅니다. 면적 같은 경우에는 방을 구할 때 후순위로 밀리고요. 제일 중요한 게 위치와 신축이냐, 그 두 가지입니다. 그래서 우리 건물 그 두 가지를 모두 잡은 건물이기 때문에 당연히 뭐 임대는 잘 되고요. 사 층은 지금 원룸 다섯 개와 투베이 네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앞쪽 끝에서부터 맞은편 쭉 이어지는데요. 앞쪽까지 끝까지 이어집니다. 엘리베이터 여기 구성이 되어 있고요. 오 층 주인 세대도 상당히 신경을 많이 쓰셔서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오 층은 주인 세대부터 맞은편에 투룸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앞쪽 오백이 호 투룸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여기 이제 특별한 공간이 있죠. 여기 터닝도어 열면 테라스가 있어요. 여기 테라스까지 모두 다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 공간을 이제 주인 세대 전용으로 쓰셔도 되고요. 매수인들께서 자유롭게 이용하시면 되고요. 위쪽에도 센서 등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인 세대 앞쪽으로 정말 멋있게 꾸며 놓으셨네요. 이렇게 곡선 있게 굴곡 있게 모두 마감이 되어 있고요. 산뜻합니다. 오 층 주인 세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들어오시면 오른쪽에 바로 신발장 한 셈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맞은편에 지금 보시면 슬라이딩 도어로 옥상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옥상으로 갈 수가 있고요. 잠시 후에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현관 전실도 상당히 넓습니다. 신발장, 신발장부터 앞쪽 중문까지 이어지는데 스윙 형태로 열 수가 있고요. 왼쪽부터 주방입니다. 주방, 그리고 맞은편에 거실, 거실 구성이 되어 있고, 왼쪽에 작은 방 두 개, 그리고 앞쪽에 화장실이고요. 그 맞은편에 안방입니다. 안방인데 제가 거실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정말 근사하네요. 주방에서 거실을 지금 보여드리는데요. 바닥 부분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세라믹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바닥부 타일 한 장당 가격이 백만 원입니다. 굉장히 최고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지금 조망도 앞쪽 건물은 삼 층이기 때문에 뻥 뚫려 있죠. 조망도 시원하게 나와 있고, 정말 눈에 보이시는 모든 타일 여기 보시면 모두 다 세라믹입니다. 세라믹으로 고급스럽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판이 한 판 한 판 한 판에서 총 세 장의 타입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지금 곡선도 무늬도 다 이어지죠. 이어지게끔 확실하게 시공을 해 놓으셨고요. 여기 샤시는 영림입니다. 영림 샤시로 지금 창만, 창이 이중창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막힘없는 전망 확보하고 있습니다. 우리 건물은 오 층 주인 세대이고요. 앞쪽의 건물은 삼 층이기 때문에 당연히 가리는 게 없죠. 그리고 천장을 보시면요, 정말 격자 형태로 간접 조명을 은은하게 넣어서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그리고 바로 앞쪽 주방, 그리고 맞은편에 타일, 소파월까지 모두 다 이태리 세라믹으로 모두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도 보시면요, 어, 굉장히 멋이 있죠. 이 아일랜드 식탁이 상당히 큰 규모입니다. 한눈에 보아도 크고 멋있는데요. 여기 있는 아일랜드 식탁 이 부분이 모두 다 이태리 세라믹입니다. 정말 고급스럽죠. 이태리 수입산 세라믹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한샘 인덕션 후드 일체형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래서 앞쪽에 개방감이 굉장히 좋죠. 왼쪽으로 한샘, 한샘 싱크볼 설치가 되어 있고요. 맞은편에 직사각형 형태의 메인 싱크볼입니다. 이 주변에 모두 아일랜드 상판과 동일한 이태리 세라믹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에도 삼성 광파 오블레인지 시공이 되어 있고요. 왼쪽에 김치냉장고, 냉장고, 냉동고 모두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 이제 다용도실인데요. 여기 슬라이딩 도어로 경계를 구분할 수가 있고요. 워시타워 형태로 세탁기, 건조기 설치할 수 있는 공간 충분히 구성이 됩니다. 그리고 앞쪽으로 나가면 여기 터닝 도어 열면 테라스가 있어요. 테라스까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안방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안방도 art wall, 티비 놓는 부분, 그리고 샤시, 깔끔한 공간 구성이 됩니다. 에어컨은 당연히 시공이 되어 있죠. 그리고 여기 방과 거실, 주방 모두 이제 환기 시스템이 다 갖추어 있습니다. 앞쪽으로 쭉 돌아가면요, 와, 정말 멋있죠? 이 경계를 구분하는 슬라이딩 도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장이 상당히 큽니다. 상당히 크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제 한샘에서 나오는 시그니처 라인으로 모두 다 붙박이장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상당히 고가로 고급스럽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한번 잠깐 열어보면 문을 열면 동시에 이 안쪽으로 센서 등이 은은하게 들어옵니다. 닫으면 센서 등이 꺼지는 시스템이고요. 아, 정말 수납할 수 있는 공간 굉장히 고급스럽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파우더룸 구성이 되어 있고요. 맞은편에는 이제 욕실입니다. 욕실인데 지금 보시면 와, 정말 세면대가 두 개가 구성이 되어 있죠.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정말 대저택에서나 볼 수 있는 세면대 구성입니다. 보통 한 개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우리 건물 부부 욕실임에도 불구하고 두 개로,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모두 다 세라믹, 이태리 세라믹으로 주변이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는 여기 중문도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제 건식과 습식이 모두 갖추어져 있는 욕실입니다. 왼쪽에 트레비 비데 설치되어 있고요. 수납장, 그리고 파티션, 매립형 수전으로 모두 마감이 되어 있죠. 이렇게 해바라기 수전, 그리고 환기창, 매립형 수전으로 깔끔하게 구성이 되어 있어서 여기 밑에, 밑에 스위치만 누르면 이제 이 공간을 욕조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눈에 보이시는 모두 다 대리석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정말 고급스럽네요. 지금 문고리가 없는데 아마 추후에 설치할 예정인 것 같습니다. 주방, 그리고 오른쪽에 작은 방과 화장실 보여드릴게요. 먼저 화장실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호텔 조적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해바라기 수전, 파티션 모두 시공이 되어 있고요. 화장실 기준으로 왼쪽과 오른쪽이 작은 방입니다. 왼쪽에 작은 방부터 보여드리면요. 샤시창이 양쪽으로 구성이 되어 있죠. 이중으로 양쪽에 모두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붙박이장 시공이 되어 있고요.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면적 준수합니다. 이 정도 제가 보여드리고요.
바로 맞은편에 작은 방입니다. 이 방이 조금 더 넓은 것 같습니다. 느낌에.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면 위쪽에 지금 샤시창 이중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에어컨, 붙박이장 모두 설치가 되어 있죠. 도어도 모두 히든 도어이고 경첩 보세요. 경첩도 세 개로 정말 고급스럽고 견고하게 단가가 높은 도어입니다. 문을 닫으면 벽과 일체형이 되기 때문에 히든 도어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위쪽에 주방 위쪽에 에어컨 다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옥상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쭉 올라가면 위쪽에 센서등이 바로 켜지죠. 화려한 샹들리에 구성이 되어 있고 계단 밑에 센서등도 다 들어오고요. 계단도 모두 대리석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연창도 시원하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정말 호텔에 온 듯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난간도 강화유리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어요. 여기 복도, 복도 측에도 에어컨을 시공해 놓았기 때문에 한여름에도 시원할 것 같습니다. 여기서부터 타일도 데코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보조 주방까지 설치해 놓으셨네요. 냉장고, 그리고 보조 주방, 인덕션, 싱크대까지 설치가 되어 있고요. 환기창 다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옥상은 아직 우레탄 방수는 시공이 되어 있지 않고요. 추후에 시공할 예정입니다. 여기 끝에서부터 맞은편까지 이어지는데 옥상도 시원시원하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실외기도 다 건물 안쪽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요. 산업단지도 저기 더샵 아파트 바로 뒤쪽에 위치하기 때문에 우리 건물에서 차량으로 일 분이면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건물 주변으로 임대 수요가 확실하게 보장이 되어 있고요. 정말 장기간 임대를 하여도 걱정이 없는 위치입니다. 마지막으로 건물 정보와 수익률 분석을 통해서 오늘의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건물은 복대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대지 면적은 백육십육 점 사 평이고요. 사용 승인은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팔일에 받았습니다. 일 층에는 원룸 한 개, 반투베이 한 개, 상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 층과 삼 층 동일합니다. 원룸 세 개, 투베이 일곱 개로 구성이 되어 있고 사 층에는 원룸 다섯 개, 투베이 네 개, 오 층에는 주인 세대와 투룸 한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우리 건물의 구성이 골고루 구성이 되어 있죠. 원룸, 반투베이, 투베이, 투룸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임대를 함에 있어서도 다양한 수요를 확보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가지로 요약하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 건물은 대지가 무려 백육십육 평입니다. 거기다가 월 수익도 이천오십구만 원이기 때문에 정말 든든한 한 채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절충을 잘해서 십억대 초반의 투자금으로 은퇴 후에 든든한 한 채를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선물 같은 건물입니다. 두 번째, 청주산업단지가 차량으로 일 분 거리에 있고요. 우리 건물 바로 앞쪽으로 산업단지로 가는 통근버스가 있습니다. 직장인이 선호를 하는 임대 걱정 없는 지역에 위치하여 있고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현재 청주는 수익형 부동산이 포화 상태입니다. 그래서 대지 팔십 평짜리 건물을 위한 나대지를 구하기도 힘든데 우리 건물은 대지가 무려 백육십육 평이잖아요. 그래서 시간이 지날수록, 해가 지날수록 대형 평수의 건물 부지 확보가 어렵기 때문에 우리 건물만한 위치에 월 수익이 이천만 원이 넘는 건물은 정말 나오기 힘든 건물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